chatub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국 분들뿐만이 아니라 필리핀 분들까지 어? 진짜? 이런 게 있었어? 할만한 그런 꿀팁! 단돈 오천 원으로 한 달 통신비 해결하기 꿀팁을 가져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한 달에 단돈 오천 원으로 오백 분 통화, 무제한 문자, 그리고 데이터 일 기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방법은 심지어 현지인들도 잘 모르는 방법이에요. 왜냐면은 통신사 홈페이지에조차 이게 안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거를 이 차차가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하는지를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우선 요금제를 등록하려면은 충전을 해야 돼요. 로드라고 부르거든요, 그거를. 그래서 지금 로드를 충전하러 세븐일레븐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세븐일레븐에 있는 로드 충전하는 기계가 고장이 나서 저희 집 로비에 있는 음, 똑같은 기계에서 지금 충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단 메시지에 들어가셔서요. 이이이라는 데에다가 아무나, 아무거나 문자를 보내요. 자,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 답장이 옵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제 로드가 얼마 남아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제 로드는 삼백칠십육 페소가 남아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요금제를 등록을 하냐? 이번에는 팔공팔공이라는 데다가 메시지를 보내볼 거예요. 여기서 어떤 메시지를 보내냐면은 여기 고콤보 아가프 백오십이 페소짜리 메시, 요금제를 등록을 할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입력을 해주시고 메시지를 보내요. 그러면은 이렇게 답장이 와요. 축하합니다. 성공적으로 당신의 요금제를 등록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십 분 문자랑 천, 천 개의 메시지를 글로브한테 보낼 수 있습니다. 라고 쓰여져 있고 한 달 동안 삼십 일 동안 이용이 가능하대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다른 promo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방금 등록한 것 같은 경우에는 메인 promo고요. 이번에는 저희가 sub promo를 또 새로 등록을 할 거예요. 총 두 개의 promo를 통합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게. 네, 이렇게 두 번째 promo를 메시지를 보내면 이런 문자가 와요. 자, 당신은 오백 분의 통화와 일 기가바이트의 데이터를 하루 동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루라고 했는데 이거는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첫 번째 보낸 promo가 메인 promo고 두 번째 보낸 promo가 sub promo예요. 그래서 이 promo를 쓸 수 있는 기간은 메인 promo를 기준으로 잡거든요, 이 시스템이. 그래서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꿀팁이에요. 이 통신사가 사용하는 이 시스템의 에러를 이용한 이런 promo 조합이에요. 자, 그렇게 이제 보실게요. 저희 팔공팔공에다가 다시 한번 어떻게 문자를 보내냐면요. 고삭토 status 라고 문자를 보냅니다. 자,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 이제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총 이천 개의 문자와 천오백 분의 통화, 그리고 데이터는 현재 일 기가가 남아 있습니다. 라고 문자가 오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잊지 마시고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